지금 무인기 사건에 대한 내용들이 줄 이어서 보도되고 있잖아요.
네, 외환죄 증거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는 조은석 특검팀이 드론사가 쓰리디 프린터로 삐라통을 만들어서 무인기를 통해 평양을 날려보냈다라는 현역 장교 진술이 담긴 녹취록을 확보한 걸로 나왔습니다.
어, 예.
그래서 공개한 사진 속 보시면은 조악한 그 삐라통 있잖아요. 저게 이제 드론사 쓰리디 프린터로 찍어낸 거다라는 진술을 확보한 겁니다.
음, 정말 조악하네. <laughs> 지금 보니까 너무 조악해. 드론사가 작년 유월에 뜬금없이 장교 대상 쓰리디 프린터 교육을 진행했었다는 거예요.
네, 유월부터 작년 유월에 네.
예. 이때부터 쓰리디로 삐라통 만드는 법을 <laughs> 익혔다는 거야. 그리고 지금 평양으로 보냈다는 그 무인기는 작전에 쓸 수 없을 정도로 소음이 너무 큰 무인기였다는 거잖아요.
너무 크고 실제 삐라통을 달면은 전단을 뿌리는 순간 추락되는 그 정도의 무인기였대요. 그러니까 들키려고 한 거죠, 사실은.
그래서 평양에 떨어진 거예요. 삐라 뿌리다가.
네, 네.
그거를 북한에서 확보를 한 거고. 그래서 이 무인기는 작전에 쓸 수도 없을 정도였는데 이런 무인기를 평양으로 들여보냈다는 거는 굉음을 내면서 나 무인기 왔습니다. 남쪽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를 찾아주세요. 하고 삐라 뿌리다가 <laughs> 추락하려고.
아, 근데 진짜 너무 심각하고 위험한 일이었어요, 진짜로.
이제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전쟁 날 뻔했어요.
네, 네.